영적 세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적 세계만큼이나 실제적입니다. 이 세계에는 하나님의 천사들 같은 천상 존재들이 살고 있으며 또한 타락한 천사들, 즉 악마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주변에 있지만 우리의 자연적인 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우리가 자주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누군가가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그들은 그것을 신의 보호로 돌립니다. 분명히 이는 주님의 천사들이 그 사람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개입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타락한 천사들, 즉 악마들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죄와 파멸의 길로 이끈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이 영적 현실은 신비롭지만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거의 볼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세계에 깊은 호기심을 느낍니다. 그들은 자연적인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에서는 우리를 둘러싼 이 영적 차원을 더 깊이 탐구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자연을 넘어서고자 한다면 이 현실을 경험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급진적으로 삶을 변화시킨 경험담을 나누며 여러분이 공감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매일 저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영적 세계는 물리적 세계와 평행으로 존재하며 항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는 천사와 악마와 같은 영적 존재들이 살고 있으며 우리의 삶의 모든 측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내리는 결정부터 우리가 가는 길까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도 당신의 삶을 두고 영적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여섯 장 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이 영적 현실을 연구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활동하는 악한 세력에 의해 영향을 받고 심지어 파멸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형제자매 여러분, 영적 세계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지구에서의 목적을 이해하고 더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성경은 우리의 지상생활이 우리의 영원한 존재의 일부분에 불과하다고 가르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육체적인 삶은 우리의 영적 삶에 직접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성경의 인물들이 초자연적인 세계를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백성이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날 큰 일들을 이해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다니엘서 일곱 장에서는 예언자 다니엘이 영적 세계에 대한 놀라운 비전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는 이 비전에서 인류 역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네 마리의 짐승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이 이 비전을 통해 일어나고 나중에 권력을 잃을 왕국들을 드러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먼저 다니엘은 독수리 날개가 달린 사자를 보았는데 이는 그 당시 신속하게 영토를 정복한 바빌론 제국을 상징합니다. 독수리 날개는 이 신속함을 나타내며 나중에 날개가 뽑히는 장면은 제국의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사자가 인간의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은 통치의 변화, 더 인간적이고 덜 불공정한 통치로의 변화를 암시합니다. 실제로 이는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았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 후 다니엘은 메도 페르시아 제국을 상징하는 곰을 보았습니다. 곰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모습은 제국의 한 부분이 다른 부분보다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주며 페르시아인들이 메디아인들을 지배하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곰의 입에 있는 세 개의 갈비뼈는 이 제국의 주요 정복을 상징합니다. 이후 다니엘은 네 개의 날개와 네 개의 머리를 가진 표범을 보았으며 이는 알렉산더 대왕의 빠른 정복으로 유명한 그리스 제국과 연관이 있습니다. 네 개의 날개와 머리는 그리스 제국의 놀라운 정복 속도와 알렉산더 사후 네 장군에게 제국이 나눠진 것을 상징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은 무섭고 강한 그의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괴물을 보았습니다. 이는 종종 일어나는 일로 영적 세계에는 우리 물리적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괴물은 로마 제국을 상징하며 철의 이빨과 열 개의 뿔은 이 제국이 적들을 짓밟은 잔혹함과 강인함을 상징합니다. 작은 뿔 하나가 나오면서 오만한 말을 하는데 이는 아직 오지 않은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가리킨다고 여겨집니다. 다니엘의 이러한 비전들은 강력한 세력들이 일어났다가 몰락했으며 이러한 사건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의 이러한 구절들은 상징과 의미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교훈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다니엘 외에도 에스겔 같은 다른 예언자들도 거대한 경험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겔은 하나님의 보좌를 자세히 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특권을 누렸습니다. 그는 네 얼굴과 날개를 가진 네 생물을 보았으며 이는 하나님의 편재성을 상징합니다. 이 생물들은 빛나는 바퀴들과 눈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함께 있었으며 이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심을 나타냅니다. 이 생물들 위로는 마치 수정 같은 하늘이 펼쳐져 있었으며 그 아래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었고 이는 푸른 보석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보좌에 앉아있는 이는 사람과 같은 모습이었으며 무지개와 같은 빛이 발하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이 놀라운 비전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여주었고 에스겔을 깊이 감동시키며 중요한 메시지를 그의 백성에게 전할 준비를 시켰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하는 것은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영적 세계의 비전을 허락하실 때 그것은 특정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세계에 대한 비전을 이야기할 때 요한 사도가 받은 가장 중요한 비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는 종말, 예수님의 재림, 최후의 심판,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설립에 대한 비전입니다. 요한이 본 모든 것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회복의 약속과 희망의 메시지로서 제공됩니다. 영적 비전은 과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영적 세계와의 경험을 증언하며 그들의 이야기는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에서 매우 유명한 목사님도 인생에서 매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하나님께 자신의 소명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한 예언자의 입을 통해 그에게 목사가 되어 브라질과 브라질 밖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 순간 그는 그의 생애에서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것을 보았습니다. 그 천사가 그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웠고 하나님은 그에게 그 면류관에 많은 보석이 박혀 있으며 그것이 그가 주님을 위해 얻을 영혼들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중요한 경험이었으며 만약 그가 그 순간 방언으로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는 그 영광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는 그가 받은 이 영적 비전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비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정 메시지를 전달하시고 우리가 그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영적 세계가 얼마나 실제적인지를 상기시켜주며 우리 모두가 영적인 삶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도록 도와줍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도 이 보이지 않는 영역을 향한 눈을 뜨고자 한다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성경을 연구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영적 성장에 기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겪은 영적 체험들에 대해서도 나눌 예정입니다. 이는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여러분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도록 영감을 주고 그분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체험을 공유하고 싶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기쁨으로 읽고 응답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여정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 두시길 바랍니다. 저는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